근데 나는 가끔 그런 생각도 든다. 내가 만약에 일본 사람이고 일본에서 활동을 했으면은, 좀 괜찮은 성공을 했을 수도 있겠다. 그런 생각이 들어. 왜냐면은 나는 한국보다는 약간 일본 쪽 그런 좀 느낌에 가깝다고 생각이 들거든. <laughs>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나를 인정을 안 해주잖아. 괴롭히기만 하고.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. 미나키가 생각하기엔 어떠니? 응? 약간 좀 일본 쪽에 어울리는 그런 사람 같아? 일본 쪽 그런 예술계? 뭔가 슬픈 말이야. 연들아, 오빠가 얘기하면서도 오빠도 슬프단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나를 괴롭히기만 하잖아. 인정해주려고 안 하고, 방송 정지시키려고나 하고, 내 영상 채널 없앨라고나 하고.